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으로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곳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또 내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네 생명의 연한이 차서 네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전하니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생각보다 높으시고 우리의 계획보다 더 선하시며 우리의 열심보다 더 깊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앞에 섭니다. 다윗이 성전을 짓고자 했던 마음처럼 우리도 주님을 위해 무언가 드리고 싶고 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주님의 뜻이 우리의 뜻보다 더 크고 깊다는 사실을 다시금 고백합니다. 주님, 때로는 우리의 계획이 막히고 기대한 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때도 있지만 그 안에 감추어진 더 큰 주님의 뜻과 사랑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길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며 주님의 약속을 따라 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진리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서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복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내 뜻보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혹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어서 무언가 시도했지만 생각과는 달리 막혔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마도 한 번쯤은 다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텐데 라고 생각하며 했는데 안 되니까 속상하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도 우리와 같은 경험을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지어 드리려고 하죠. 정말 어여쁜 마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다윗의 바람을 거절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그 거절 뒤에는요, 놀라운 사랑과 언약이라는 큰 계획이 있었습니다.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아멘. 다윗의 마음이 참 귀합니다. 자신은 백향목으로 만든 궁에서 호화롭게 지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는 휘장 아래, 그러니까 텐트 안에 놓여 있는 것이죠. 생각해보니까 그것이 너무나 마음에 걸렸던 것입니다. 당시 고대 근동의 신전들은요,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고 화려했습니다. 그런데 창조주이시며 이스라엘의 진짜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고작 텐트에 거하고 계시다고 생각하니까요, 죄송해서 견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선지자 나단에게 털어놓았죠. 그랬더니 나단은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원하시는 대로 하십시오 라고 합니다. 나단의 입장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다윗을 보며 얼마나 흐뭇했을까요? 우리 다윗 왕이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거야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윗의 마음을 거절하십니다. 삼 절부터 육 절인데요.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하나님께서 마음이 급하셨던 것 같아요. 그 밤에 곧바로 나단 선지자에게 말씀하시는데요, 한마디로 거절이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죠. 그 광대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이 보기에 아무리 거대하고 화려한 성전을 짓는다고 해도 예, 거기에 거하실만 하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죠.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언약궤에 임재하셨던 것은요, 그리고 그 성막에 거하셨던 것은 결단코 하나님의 필요가 아니라 백성들의 필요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 스스로를 제한하셔서 인간이 만든 그 작은 공간에 자신의 임재를 나타내신 것이었죠. 하나님은 지금까지 한 번도 내가 거할 집을 만들라고 명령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 장막에서 저 장막으로, 또 이 성막에서 저 성막으로 이스라엘이 가는 곳마다 그들과 함께 하셨죠. 하나님께는 거하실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가 훨씬 더 중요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을 이동할 때마다 함께 가셨던 것이죠. 그만큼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물론 다윗의 마음, 그리고 선지자 나단의 마음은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었고요, 열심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던 것이죠. 때로 우리는 우리의 열심과 계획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합니다. 참 좋은 일이죠. 그러나 그러한 경건하고 좋은 생각도요, 늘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인가 하고 말이죠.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동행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생각이라도 하나님의 뜻보다 앞설 수는 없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칠 절부터 십 절을 보면요, 기특한 생각을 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가 목장에서 양치던 자였을 때부터 내가 너를 이끌었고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앞으로는 너의 이름을 위대하게 할 것이다. 그뿐이랴, 이제 내 백성 이스라엘을 한 곳에 심어 다시는 옮겨 다닐 필요가 없도록 하고 억압받는 일도 없게 할 것이다. 이제 사사시대 때와는 달리 너의 모든 대적을 굴복시킬 것이다. 그리고 너의 집안을 한 왕조로 세울 것이다. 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과거를 기억하시고요, 또 지금도 함께하고 계시며 그의 미래까지 보장해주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짓고자 하는 그 계획은 거절하셨지만 그의 그러한 진실한 마음은 받으셨던 것이죠. 그리고 그 거절은 결코 다윗을 무시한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계획의 서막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얼마나 놀라운 반전인지 모르죠. 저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따스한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다윗아, 네가 어릴 때 양떼들을 칠 때부터 내가 너의 선한 목자가 되어서 너와 함께 하지 않았니? 그리고 그 어려운 순간들을 다 이겨내고 이렇게 왕이 되게 했고 또 너의 사방의 모든 대적들을 모두 이기게 해주었지. 그리고 앞으로도 너와 함께하며 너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줄 거야. 네가 나를 생각하는 그 마음이 참으로 기특하구나. 정말 고맙다. 너를 위해 앞으로 이렇게 해줄게. 선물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우상들의 신전보다 더 좋은 집을 드리고 싶다는 이 다윗의 마음을 받으시고 정말 기쁘셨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여 그분의, 그분을 기쁘시게 해드리고자 할 때 우리 하나님은요 정말 기뻐하십니다. 때로 우리의 뜻과 계획이 그분의 생각과 달라서 거절하실 수도 있지만 놀라운 것은요, 그 거절이 끝이 아니라 더 큰 계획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다윗처럼, 아니요, 다윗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분을 위해 마음껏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때로 그 뜻과 계획이 하나님의 뜻과 다를 때도 있겠지만 그 마음을 주님은 받아주시고요, 우리를 마음껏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뜻과 계획대로 이루어 주신다면 그대로 되었으니까 감사하고요, 또 거절하신다면 더 큰 선물을 주실 계획이 있으신 것이니 그것대로 또 더 감사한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그분을 위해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구절이 바로 그 유명한 다윗 언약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인데요. 네 생명의 연한이 차서 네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이 다윗 언약을요, 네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의 후손 중에서 하나님이 왕을 세우실 것이다. 십일 절이죠. 또 그 왕은 하나님의 집을 세울 것이다. 십이 절입니다. 또 그 왕의 나라와 보좌는 영원할 것이다. 십이 절과 십사 절이죠. 하나님이 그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다. 십삼 절입니다. 이 다윗 언약은요, 성경을 보면 일 차적으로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에게서 성취가 됩니다. 그러나 완전하고 영원한 성취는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죠. 솔로몬은 다윗의 왕위를 계승했고요, 또 솔로몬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아들이라 불러주셨죠. 그러나 솔로몬의 왕위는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면서 끊어지게 됩니다. 물론 여호야김의 여호야긴의 후손인 스룹바벨이 일 차 포로 귀환을 통해 귀환함으로써 다윗의 혈통은 계속 유지가 되었지만요, 왕위는 끊겼던 것입니다. 그러니 완전한 성취는 아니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다릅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왕으로 이 땅에 오셨죠. 그리고 솔로몬은 눈에 보이는 성전을 지었지만 예수님은 그분이 곧 성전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몸인 교회를 세우시죠. 그리고 그 교회는 하나님이 거하실 온전한 성전으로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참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본질적 아들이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솔로몬의 왕위는 끊겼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가져오신 하나님의 나라는 끝이 없이 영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요, 다윗 언약의 궁극적 성취자이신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왕이십니다. 이 다윗 언약은 또한 단지 정치적 이스라엘의 확장을 넘어서서 모든 민족과 시대를 아우르는 구속사적 약속으로 완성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요, 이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정말 엄청난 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것을 보지 못하고 죽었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천 년이 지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복음 전파와 선교와 순교의 역사를 넘어서 복음을 들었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소망하면서 이 깨어진 세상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그 선한 일에 동참하며 살아가고 있는 복을 누리고 있죠.
그러니 얼마나 큰 복을 받은 것입니까? 정말 그렇다면요, 우리는 다윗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다윗보다 더 하나님을 위하여 뜻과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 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여 계획했던 것들이 때로는 막히더라도 그 막힘보다 더 큰 뜻과 계획을 이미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을 위한 뜻이 막힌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마음껏 주님을 위해 생각하고 계획하고 실천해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보다 더 큰 사랑으로 우리에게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내 뜻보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